네, 안녕하십니까. 남해 하동에서 춘란 배양을 하고 있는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도 정말 멋진 품종 여덟 가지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아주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전형적인 호피반 무늬 잘 발현된 그런 개체입니다. 이 번 장단엽입니다. 정말 엽성이 어마어마한 그런 개체입니다. 잎끝 마무리 또한 아주 좋습니다. 삼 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무늬 패턴이 아주 인상 깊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사 번 서산반 단엽입니다. 삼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서반성을 내재된 삼반이 들어있습니다. 오 번 홍화반입니다. 전형적인 요래 잎금스에 홍화반이 다 들었습니다. 육 번 산반녹호입니다. 정확하게 이 개체는 녹호 종자 맞습니다. 아주 이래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칠 번 입변입니다. 황금색 꽃반을 두른 그런 개체입니다. 전형적인 꽃을 기대해도 될 만한 품종입니다. 팔 번 산채출 장단엽입니다. 정말 엽성 좋은 장단엽입니다. 잎끝 마무리 또한 정말 잘 오가져 있습니다. 일 번 정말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 개체는 잎끝 데미지 하나 없습니다. 아주 나름 배양이 잘 된 품종입니다. 우리 호피반 무늬가 아주 발색 좋습니다. 잎장마다 전부 다 다 잘 들어있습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신아 두 개입니다. 신아가 크게 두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이 개체는 금방 촉수가 두 촉 더 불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호피반 무늬 발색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 상태 나름 아주 건강합니다. 가격은 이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이 번 장단엽입니다. 정말 엽성 어마어마합니다. 입끝 마무리도 아주 잘 오가져 있습니다. 엽성 너무 좋습니다. 정말 두세 촉 더 불어나면은 아주 이쁠 것 같은 품종입니다. 우리 끝에 조금은 이렇게 반점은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좋습니다. 촉수는 총 두, 두 촉의 신아 하나입니다. 신아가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나름 아주 좋습니다. 이게 정말 야구바타변을 하고 있습니다. 엽성 또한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가격은 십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나름 아주 저렴하게 측정했습니다. 삼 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무늬 패턴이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그래 입장에도 처마장에도 이렇게 다음 신화 때도 아주 화려하게 올라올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아가 크게 하나 올라옵니다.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나름 아주 이게 좋습니다. 호피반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이게 저는. 사 번 서산반 단엽입니다. 아주 맑은 서반성을 띤 삼반 단엽입니다. 삼반무늬 정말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모촉은 아주 약하지만 삼반무늬 입장마다 다 잘 들어있습니다. 엽성이 정말 단엽입니다. 단엽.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사, 오 년 동안 키워진 품종이 잎 길이가 이렇게 십사 센티미터가 채 되지 않습니다. 이런 개체는 아주 이쁜 꽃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촉수는 총 다섯 촉의 신아 두 개입니다. 신아가 크게 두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산반무늬 신아, 올신아촉 아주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뿌리 상태 이 개체 너무 좋습니다. 이 개체. 벌브 또한 정말 단엽이 갖추어야 될 벌브, 아주 작은 벌브 요래 형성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정말 종작성 뛰어난 그런 개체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오 번 홍화반입니다. 이렇게 사몽처럼 이렇게 다 이 끝으로 이렇게 만물이 다 들어 있습니다. 이 개체는 정말 아주 이쁜 홍화를 기대해 볼 만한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신아 하나에 자마가 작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전형적인 홍화반을 띄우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꼭 기대품으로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육 번 산반녹호입니다. 이 개체는 정말 산반녹호 종자목입니다. 요런 개체에서 금계 산반녹호로도 발전하는 품종입니다. 올신아 정말 오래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전면 산반녹호로 올신아 올라옵니다. 이렇게 촉수는 총 세 촉의 신아 두 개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도 나옵니다. 엽성은 정말 좋습니다. 잎끝마다 무늬가 정말 다 잘 들었습니다. 뿌리 상태 이 개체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종자성 뛰어난 그런 개체입니다. 칠 번 입변입니다. 요 개체는 입변에 유래 황금색 꽃반이 다 든 개체입니다. 꽃을 피워보지 못하고 이렇게 나오는 품종들이 제법 있습니다. 정확하게 황금색 꽃반이 들었습니다. 아주 이쁜 황화를 기대해도 될 만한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장애가 아닌 요렇게 정확하게 황금색 꽃반이 들은 개체입니다. 아주 이쁩니다. 정말 엽성 좋습니다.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이쁩니다. 정말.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팔 번 산채출 장단엽입니다. 이 개체는 진주 명석 단엽 밭자리에서 채란된 그런 품종입니다. 요래 산채벌브 그대로 지금껏 배양된 품종입니다. 사, 오 년은 키워진 그런 품종입니다. 정확하게 꽃은 확인했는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잎끝 마무리가 정말 전입장 다 오가져 있습니다.
엽성 또한 정말 너무나 좋습니다. 정말 이쁜 부화를 기대해도 될 만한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최대로 키워진 게 이렇게 십팔 센티미터가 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장단엽 개체 맞습니다. 엽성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촉수는 총 다섯 촉의 신아 두 개입니다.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정말 엽성 좋은 장단엽 개체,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일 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그래 생장점 다 살아있고 신아 크게 두 방울 올라옵니다. 신아 뿌리도 또한 잘 내리고 있습니다. 이 번 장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통실합니다. 신아 정말 크게 올라옵니다. 신아 뿌리 정말 잘 내리고 있습니다. 정말 우동뿌리처럼 통실합니다. 삼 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요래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 신아, 신아 뿌리 아주 잘 내리고 있습니다. 사 번 서산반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최상입니다. 신아 크게 두 방울 놉니다. 뿌리 이렇게 내리는데 이 길이 요거밖에 안됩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오 번 홍화반입니다. 홍화반 뿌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신아 크게 하나 올라옵니다. 자마도 이렇게 아주 작게 이래 하나 붙었습니다. 뿌리 나름 아주 건강합니다. 육 번 산반녹호 뿌리입니다. 신아 뿌리 아주 잘 내리고 옆에도 신아 하나 올라옵니다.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 정말 건강하게 배양된 품종입니다.
칠 번 입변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신아 크게 안 올라옵니다. 뿌리 정말 건강합니다. 팔 번 산채출 장단엽 뿌리입니다. 요 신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올라옵니다. 뿌리는 너무 건강합니다. 배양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게 저는.